우리는 매일 씁니다. 일기장에, 메모장에, 조금 더 요즘 스타일로는 태블릿이나 휴대폰에 쓰죠. 어떤 도구를 사용하든 어쨌든 우리는 계속 무언가를 써왔습니다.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초등학생일 때는 방학 숙제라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방학 숙제 중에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숙제가 일기 쓰기였습니다. 저는 밀린 십오 일치 일기를 쓰느냐고 이야기를 지어내기도 했었어요. 이런 숙제가 여러모로 글짓기 실력에는 좋았던 것 같은데 저의 작은 세상을 꾸리는 데 도움을 주기에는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세계로 나아가게 할 작은 세계. 제가 커먼플레이스 북이라는 개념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이 바로 이거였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스토아 철학자이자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커먼플레이스 북을 가장 처음 썼던 사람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오늘 살펴볼 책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은 출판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은 전적으로 개인적인 숙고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아우렐리우스의 생각이나 갈등, 그에 따른 스스로에게 주는 철학적 조언들로 이루어진 저서죠. 사실 명상록의 원제인 라틴어는 자기 자신에게 라고 하는 것을 봐도 개인의 기록물인 이 책이 지금 책이라고 불리는 것이 어색할 정도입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명상록에 관한 스토아 철학 내용 자체보다는 아우렐리우스의 비망록이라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풀어가고자 합니다. 커먼플레이스 북은 우리나라 말로 비망록이라고 번역되고 국어사전에서 비망록은 잊지 않으려고 중요한 골자를 적어둔 것 또는 그런 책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은 마스터클래스 기사에서는 책, 일상에서의 대화, 영화나 노래 같은 곳에서 얻은 단상들을 쓰고 정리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흔히 사적인 생각들을 담는 형태의 기록물을 일기라고 많이 부르지만 위의 정의를 보면 커먼플레이스 북은 일기와는 조금 다른 형태입니다. 하지만 굳이 어떤 형태를 지키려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나는 오늘 산책을 했다는 일기장에 적고 임마누엘 칸트는 매일 산책을 했다고 한다는 커먼플레이스 북에 따로 분류를 해서 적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나 커먼플레이스 북을 쓰고자 하는 사람들이나 일기장이냐 아니냐에 얽매이기보다는 결국 자기 인생의 길잡이를 종이에 남기고 싶었던 것일 테니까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경우에는 그의 길잡이가 명백하게도 스토아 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명상록의 내용은 잘 알려진 대로 개인의 생각과 감정을 절제하고 자연 혹은 우주와 조화를 이루는 삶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런 스토아 철학은 로마 황제로서의 아우렐리우스를 더 나은 통치자로 이끄는 데 기여했다고 생각됩니다. 그는 팍스 로마나의 마지막 황제로 오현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니까요. 제가 인상 깊게 읽은 그의 성찰들 몇 가지를 소개할게요. 너의 그 한계를 생각하고 상상력으로 거기에 뭔가를 덧붙이지만 않는다면 고통은 참을 수 없는 것도 아니고 영원한 것도 아니다. 이제 더 이상 선한 사람은 어떠어떠해야 하는지 토론하지 말고 그런 사람이 되라. 적절치 않으면 행하지 말고 진실하지 않으면 말하지 마라. 우리도 우리만의 명상록을 만들어 나만의 인생 가이드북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명상록과 아우렐리우스의 지혜에서 힌트를 얻어 그 방법과 순서를 세 가지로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 자유롭게 적는다. 나만의 명상록에 담길 내용은 다양합니다. 책, 기사, 영화를 직접 인용할 수도 있고 친구들과의 대화나 유튜브 쇼츠에서 본 내용들도 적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림이나 그래프 같이 문자가 아닌 것들도 추가할 수 있겠죠. 그것이 나에게 의미가 있다고 느껴진다면 자유롭게 어떤 형태로든 기록으로 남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곱씹어 본다. 문장이나 그림들을 기록으로 남긴 다음 이제 그것들이 왜 나에게 의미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방금 적은 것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감정적 위안을 주는가? 이성적 통찰을 주는가? 당근일까? 채찍일까? 지금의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어서 나에게 눈에 띄었을까? 질문을 통해서 명상록과 우리 스스로의 대화가 이어질 겁니다. 세 번째, 다시 꺼내본다. 단순한 일기나 스케줄러와 커먼플레이스 북이 다른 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커먼플레이스 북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다시 돌아와 읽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명상록은 아우렐리우스가 전쟁을 지휘하는 시기에 썼다고 합니다. 아마 수많은 전투를 치르기 전이나 후에 명상록을 다시 들여다봤겠죠. 우리는 어떤가요? 하루 종일 책, 에스엔에스, 강의, 영상을 뒤적거립니다.
어디에서인가 나에게 갑자기 정답을 알려주는 소리를 듣기 위해, 그리고 그 정답이 내 길을 탄탄대로로 만들어주겠지 하는 기대를 갖고서요. 그런데 지도 없이 외딴 여행지에 간 사람처럼 번번이 길을 잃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만든 다른 사람의 인생 지도는 완전한 내 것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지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모두, 모든 것을 자신의 명상록에 기록하세요. 저는 최근 다시 읽고 있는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의 한 문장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인생은 잠재적인 의미를 지닌다. 그리고 빅터 프랭클에게 가장 비참한 상황은 나치 수용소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이처럼 내 주변의 세상과 상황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변합니다. 빅터 프랭클의 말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옳은 선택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저에게 위안과 용기를 주었어요. 아우렐리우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에 놀라다니 이 얼마나 가소롭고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인가. 파도가 너를 휩쓸어 가더라도 육신과 호흡과 그 밖에 다른 것들은 휩쓸어 가게 내버려 두라. 너의 이성만은 휩쓸려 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파도에 굴하지 않는 우리의 삶을 기록하고 다시 열어보세요. 내 운명의 주인이자 내 영혼의 선장으로 이끄는 나침반은 그곳에 있을 겁니다. Out of the night that covers me, black as the peat from pole to pole, I thank whatever gods may be for my unconquerable soul. In the fell clutch of circumstance, I have not winced nor cried aloud. Under the bludgeonings of chance, my head is bloody, but unbowed. Beyond this place of wrath and tears looms but the horror of the shade, and yet the menace of the years finds and shall find me unafraid. It matters not how strait the gate, how charged with punishments the scroll. I am the master of my fate. I am the captain of my soul.